안녕하세요. 오늘도 물건 조사를 해왔습니다. 오피스텔이에요. 오피스텔이고 위치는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있는 시티프라임이라는 오피스텔이고요. 평수가 좀 커요. 전용이 55평방미터입니다. 제가 이걸 갖고 온 이유는 역에서 가까워요. 역세권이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 가까운 곳에 있어서 갖고 왔는데, 근데 또 중요한 거는 한 채가 아니라 똑같은 면적 5채가 또 경매가 나왔어요. 경매 날짜는 좀 다른데, 그래서 한번 하나하나 좀 분석을 해보면서 위치도 한번 봐가면서 한번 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위치 한번 보죠. 위치는 군포역입니다. 군포역에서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출구에서 볼까요? 1번 출구에서 직선거리로 357m, 300m 남짓 되는데 걸어서 뭐 젊은 남자분이라면 4, 5분이면 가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리고요. 그러면 이 군포역에 여기에 있는 위치에서 고속도로하고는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고속도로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출입구인데요. 영동고속도로 남군포 IC입니다. 직선거리가 3.3km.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 곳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또 교통여건 하나 보겠습니다. 군포역에서 이게 1호선이거든요. 1호선 지하철 1호선 군포역에서 한정거장만 가면 금정역입니다. 금정역 얘기를 왜 하냐? GTX-C가 확정이 됐거든요. 노선이. 금정역에 정차를 합니다. 금정역에 정차를 하면은 다시 말씀드리면 군포역에서 한정거장으로 금정역 가고, 금정역에서 우리나라 강남에 가장 일자리가 많다는 지역 중에 하나인 삼성역을 금정역에서 GTX-C가 거쳐가죠. 그래서 의정부 덕정까지 가고 밑으로는 수원으로 내려갑니다. 금정에서 삼성까지요 10분 15분이면 가요. 그러니까 교통이 훨씬 수월하게 좋아지는 거죠. 물론 갈아타는 한번 번거로움은 있지만 어쨌든 교통 호재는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지를 보겠습니다. 전용은 55평방이고요. 지금 현재 907호잖아요. 사실은 807호, 8층 7호, 그 다음에 907호, 1007호, 1107호, 1607호 해서 전부 6세대가 나왔고요. 7호 라인이, 전부 7호 라인이 전용이 55.85인 겁니다. 여기 오피스텔이. 오피스텔은 전부 16층으로 돼 있고요. 1, 2, 3개층이 상가고 4층서부터 16층까지가 오피스텔이에요. 볼까요? 이렇게 돼 있네요. 참고로 한 가지. 엘리베이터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어요. 1, 2, 3호 라인이 이쪽 엘리베이터 쓰고 5, 6, 7호 라인이 이쪽 엘리베이터 쓰게끔 3개 세대, 3개 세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고 후면 주차장입니다. SV 차량도 타워 주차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건물은 지하가 없고요. 타워 주차입니다. 이렇게 3개 세대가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되고 타워 주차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입찰일은 6월 18일 날 1007호하고 1607호, 10층하고 16층 7호가 두 개가 6월 18일이고요. 그 다음에 807호하고 11층 7호는 6월 25일, 그 다음에 907호는 7월 9일 날 입찰이 있습니다. 감정가는 똑같아요. 거의 비슷하고 유찰도 지금 이 정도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유찰 횟수가 여러 번 있죠. 이유는 바로 요것 때문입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임차인한테 이 금액을 먼저 지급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돈을 지급을 하고 대위변제를 하고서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 집을 경매를 넣은 겁니다. 그런데 경매를 넣다 보니 이 금액을 물어주면서 누가 낙찰을 안 받아요. 빵원이라도 안 받죠. 지금 상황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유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증공사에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입찰을 시작하면서 대항력 포기하겠다 이렇게 한 겁니다. 이것도 매각 물건 명세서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 참고로 여기는 군포시는요 20%씩 가감됩니다. 한번 유찰될 때. 그래서 요거는 감정가의 80, 요거는 64%입니다. 현재 64%로 떨어진 상태인데 과연 이 금액에 들어가도 되나? 감정가가 3억인데 실제 실거래가 3억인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따져보기 전에 제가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군포시 당동에 있는 시티프라임이라는 오피스텔에 나왔습니다. 주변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 오피스텔이 많이 되어 있고요. 지금 그 시티프라임이라는 오피스텔은 요 오피스텔입니다. 1층은 상가고요. 1층, 2층, 3층까지가 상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층서부터는 오피스텔이고 주변 한번 보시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왕복 6차로 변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여기는 후면거리입니다. 오피스텔이 쫙 즐비하게 서 있습니다. 여기 시티프라임은 주차 관리하시는 분 안 계시나요? 여기 사장님 계세요? 여기 계신? 아, 네. 다른 게 아니라 여기 경매 나온 게 있어갖고 뭐 다섯 채인가 여러 채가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좀 여쭤보려고. 여기 주차는 SUV가 주차되나요? SUV 들어가요? 여기 관리비가 어느 정도 나오나요? 한 달에요?
그 14만 원, 15만 원 그게 좀 큰 데는 좀
그 저기 55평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는 약간은 좀 작아요.
13만 원.
그럼 한 13만 원 정도. 거기 전기가스 포함인가요? 미포함이고 거기 이제 개별 통지로 와요. 같이 안 나오고요. 그럼 수도는 포함인가요? 수도는 포함이고. 7474 확인? 예, 예. 이거 어떻게 들어가나? 엘리베이터 탔고요. 16층이 최고층이네요. 여기가 바로 7호로 돼 있고요. 6호, 7호. 아, 군포역이 보이네요. 바로 보이고 뭐 들어갈 수는 없죠. 당연히 없고 꺼져 있네요. 어? 사람이 사시네. 실례합니다.
33M2라는 어플이 있어요.
삼성. 아, 33M2.
3333. 네네. 이거 좀 나가서 이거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그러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계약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대면하지 않고 그냥 계약을 한 건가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계약을 했어요.
네. 근데 여기는 등기부 등본 확인 안 하나요?
그런 거는 없어요. 여기를 보면 이제 집들이 막 뜨거든요.
단기로 오니까 보증금 없이 그냥 사용료만 내는 건가요? 아니 사장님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보시면 이제 금액이 있어요. 임대료 주에 얼마, 관리비 얼마, 청소비 보증금 이렇게.
예? 보증금 33만 원
네, 근데 이 보증금은 저희 나갈 때 다시 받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받는 거고.
이 어플로 저희도 지금 여기 계약을 해서 들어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보증금 반환됩니다. 이렇게.
네네네. 그러면 지금 주 33만 원으로 일주에 아까 보니까 30, 아, 다른 집인가요?
여기는 다른 집이고요.
여기는 좀 얼마에 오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여기 30만, 그러니까 임대료
150으로 2만 원과 관리비 뭐 이런 거 청소비 해서 포함해서 214만 원을 결제를 다 하셨구나.
다
뭐 전기요금 별도로 내고 이런 건 없네요, 그냥. 그럼 그 기간 있다가 그냥 나가시면 끝나는 거네요. 근데 33만 원은 받아야 되잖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걸로 알고 나갈 때 그냥 다시 돌려주는 걸로
여기에서 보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주인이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런 걸로.
아, 그렇죠. 결국은.
집주인님 분이 이분이 맞나요? 여기 원래 이분하고 지금 계속 연락을 했었거든요.
등기부를 제가 확인해 볼게요. 여기는 전기도 안 되네. 8층 807호, 11층 7호, 11층 7호. 네, 실례합니다. 여기 거주하시는 분이시죠? 여기 11층 7호가 경매에 진행되고 있어서 뭐 좀 여쭤보려고 왔거든요.
네. 물어본다고요?
여기 저 단기 임대로 오셨나요? 아, 그러셨구나. 언제 입주하셨어요? 그러면 언제 나가시나요?
기약은 없어요.
아, 기억 없이. 이게 지금 경매 진행되는 건 알고 계시나요?
네.
아, 알고 계시는군요. 알면서 들어오신 거네, 그러니까. 아, 네. 뭐 집에 뭐 하자나 이런 건 없나요? 아, 부동산에서요? 아, 네네. 아, 이 근처 부동산에서요? 이 근처 부동산인가요? 아, 서울에서. 아, 그러셨구나. 혹시 보증금 들어가셨어요?
네, 뭐 들어갔죠?
뭐 조금 들어갔죠? 한 30만 원, 40만 원, 요 정도 들어갔죠?
아니요, 한 100만 원 정도?
나중에 어떻게 받으신대요?
계약 끝나면 받겠죠?
그건 막연한 말씀이신데 이게 그래요? 왜냐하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까 봐 좀 우려가 돼서 여쭤보는 거예요.
자, 먼저 영상 보고 온 내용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우선 현 시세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현 시세를 보려면 실거래가를 좀 따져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우선 요거부터 먼저 볼게요. 이 오피스텔은 전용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건 분양 면적이고 공용을 포함한 거고 전용으로 79가 16세대, 67이 22세대, 66이 15세대 이렇게 쭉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55가 16세대, 이 55가 오늘 경매 물건 소개하는 거가 5세대가 모두 전부 55입니다. 전용이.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봐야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55는 실거래가가 20년 6월달 거래가 된 게 가장 최근이네요. 이건 뭐 3년, 4년 전 건데 횟수로. 이거는 이제 현 시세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러면 세대수 많은 거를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 13세대 있는 거 63짜리. 요건 21년 8월달이 최근이네요. 2억 5,700. 요것도 좀 현실과는 좀 동떨어져 있고, 9세대 있는 65 한번 보겠습니다. 65짜리는 23년 작년 10월에 3억 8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55보다는 면적이 조금 큰 거죠. 15세대 있는 66 한번 보겠습니다. 66은 금년 1월 달에 실거래가가 있네요. 3억 1,300 참고하고요. 그 다음에 22세대 있는 67을 보겠습니다. 24년 3월 달에 3억에 거래가 됐네요. 요건 면적이 더 큰 건데도 3억에 거래된 거 보면 가격이 조금 내려서 거래가 됐다 볼 수 있겠죠. 면적이 큰 건데. 그 다음에 요거 79짜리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가장 또 최근이네요. 5월 달에 지난달이네요. 1억 1,500. 이 면적이 제일 큰 건데 1억 1,500 거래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55를 봤을 때 어떻게 추리를 해봐야 될까요? <laughs> 좀 난해하네요, 실거래가. 제가 오늘 현장 가가지고 그쪽에 공인중개사에 들려서 좀 조사를 해봤어요. 주변에 시티공인이라는 데가 있고 남광공인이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들려서 확인을 해보니 거기 계신 사장님도 쉽게 추리는 못해요. 왜냐면 실거래 뜬 게 없으니까. 없지만 그냥 그 주변 시세나 이런 면적에 이런 거를 대충 해서 하는 게 지금 현재 거래가 2억 5천 정도면은 적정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지금 여기서 보아건데 이런 거가 한 3억 이렇게 거래가 됐으니 그거보다 면적이 적은 55짜리는 제 생각에도 한 2억 5천 전후면 현실에 맞는 시세가 아닐까 그냥 예측을 해봅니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동산에서 얘기가 전세는 2억 3천 정도면 나갈 수 있을 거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전세 사기가 있고 전세 찾는 사람이 거의 없답니다. 저부터도 전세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사기당하면 어떡해요. 대부분 전세 오시는 분들이 그게 다 전재산인데. 그래서 월세를 좀 알아봤더니 월세는 뭐 부르는 게 값이고 뭐 좀 그런가 봐요. 근데 내가 추리해본 바로는 그 부동산 사장님도 그렇고 같이 얘기를 나눠봤는데 2천에 한 80, 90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 부동산을 한번 봤어요. 혹시 나온 게 있나 봤더니 있더라고요. 시티프라임 네이버 부동산에 실거래가 뜬 게 24년 4월 달에 85니까 67평방짜리예요. 67평방이 2000에 90, 2000에 90. 그러니까 지금 경매 나온 거 시세대로 하면 2000에 80, 잘 받으면 90, 2000에 80, 90. 그리고 관리비는 아까도 거기서 말씀 영상에서 나왔지만 월 13만원. 거기에 이제 자기가 쓴 전기세, 가스는 별도로 납부하고 그 정도 되네요. 시세는 이제 알아봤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여기서 좀 이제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같이 좀 나눠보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한 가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주택보증공사에서 경매는 물건은 100% 빈집입니다. 이유는 거기에 세입자가 보상을 받아갖고 나갔잖아요. 나갔으니까 보증공사에서는 그 세입자가 나간 거에 대해서 물어줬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돌려받기 위해서 이걸 경매는 거죠. 그러니 그 집이 빈집인 거죠, 당연히. 그럼 낙찰자는 빈집을 낙찰받고 그냥 문 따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 명도, 시간, 돈 그런 거 드릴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다시피 이렇게 세입자가 단기 세입자가 들어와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해결이 아니라 어떻게 설명을 이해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분들이 기존의 소유자가 부동산하고 이렇게 협의를 맺어가지고 경매 낙찰될 때까지는 빈집이니까 단기 하는 사람 들어와서 수수료 줄 테니까 좀 돈 좀 받아주게 이렇게 처리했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법적으로는 뭐 문제는 안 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되죠. 왜냐하면 도시공사에서 이미 그 임대에 대한 돈은 지불된 상태니까 그걸 또 임대를 줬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것도. 그런데 제가 그냥 유추해본 바로는 현 소유자는 그 돈 못 주고 연락도 두절하고 어디 그냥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잠수한 거 아닐까요? 그런 상태에서 부동산이나 이런 거를 하는 그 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냥 남의 집을 갖다 그냥 이런 식으로 세를 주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정상적으로 업무가 시작되면은 도시공사에, 도시보증공사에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연락을 해서 담당자랑 통화를 해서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하실 건지 좀 여쭤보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입찰자 입장에서는 사실상 이런 거가 없는 집을 들어가야죠. 낙찰받으면 바로 문 따고 들어가서 주거로 하셔도 되는 입장이니까, 빈집이니까요. 근데 오늘 본 것 중에서 16층 7호에 계신 분은 5주가 단기 계약을 하고 이미 다른 데 이사를 가기 위해서 거기 계약이 다 끝난 상태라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기간이 끝나면 그분은 그냥 옮겨 가실 거니까 16층 7호는 지금 세입자가 있다 하더라도 입찰을 받으셔도 빈집이 될 거라 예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여러 가지 이런 거를 봤을 때 아무튼 좋은 정보를 좀 드리고자 저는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사도 하고, 그래서 최근 이제 앞으로 당분간은 오피스텔 위주로 좀 좋은 물건들, 수익률 좋은 것들 한번 찾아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은 군포이기 때문에 관할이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입니다. 그래서 안양법원으로 가셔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6월 18일, 6월 25일, 7월 9일 날 가셔서 입찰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입자 관련, 아무튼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좀 더 깊은 자료나 어느 정도 입찰을 해야 될지, 뭐 이건 다 개인적인 사견이고 하니까 그렇지만은 그런 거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런 거에 어떤 조금이라도 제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영상 아랫부분에 올려놓겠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성심껏 도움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